할렐루야. 시국이 시국이만큼 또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. 뭐 우리가 뭐 아는 정보들은 저는 그러한 정보를 전문적으로 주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뭐 신의 한수라든가 다른 데가 참 볼 게 많지 않습니까? 저는 성창경 TV 뭐 요거를 많이 봐요. 또 그 다음에 이봉규 TV 이런 거 많이 보는데, 거기 가면 각종 자료들은 많이 있고요. 저는 이제 우리 자유일보에 나온 내용들을 쇼트하게 이야기를 하고, 기도 마지막에 마라나타 찬양하면서 기도하기를 원해요. 자유일보, 여러분들도 자유일보 한번 보세요. 재미가 있습니다. 21일에는 지난번보다 배 이상의 많이 광화문 모여 국민혁명을 완성하자, 전광훈 목사님이 말씀하고 계세요. 정말 지난 토요일 날에 모였던 그 인원이 대단히 많이 모였고, 그리고 전광훈 목사님의 국민혁명을 완성했습니다, 이렇게 선포했습니다. 그만큼 시간이 다급하며, 그리고 또 묶여져 있는 문제가 너무 많아요. 그래서 지금 전광훈 목사님이 대국본이 지금 계속 집회를 하고 다니고 계시죠. 강원도 춘천 마을 자유 집회부터 계속 집회하고 계십니다. <clears throat> 이번 토요일 날에 또 21일 날 대단히 많이 또 모일 또 그럴 계획인가 봅니다. 그리고 또 하나 제목 다음은 자유일보입니다. 자유일보. 예. 윤 탄핵보다 재판 늦추는 2, 서류 안 받고 기피 신청까지. 참 꼴보기입니다. 문제는 말입니다. 우리가 그동안 접수되었던 법의 절차들은 2년, 3년, 4년 막 뭉개고 또 무마시켜버리고, 그런데 어찌된 파인지 우리 윤석열 대통령을 향하는 모든 법이 왜 그렇게 빛의 속도로 움직이는지 참 의아해합니다. 의아해요. 예. 자, 우리는 다 아는 사실을 뭐 한다? 기도해야 되는 거죠. 기도해야 되죠. 예. 자, 세 번째. 왜 이미지를 보여주냐면 여러분들도 이미지를 자유일보를 보시라고요. 예. 저는 매일 한 번씩 보거든요. 헌재가 거짓말, 황교안 전 총리 탄핵 심리 중 헌재 재판관 임명 불가. 지금 현재 대통령의 재가 없이 승인 없이 헌재 재판관을 임명을 못 하거든요. 임명을 하려 하고 자기들 야로를 3명 더 넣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 이런 것들을 우리는 기도해야 되겠죠. 예. 자세한 내용들은 우리 애국 성도들은 다 알고 계실 거예요. 예. 마지막으로 자, 자율보. 자, 여러분 이미지 보여주는 거 여러분들 가서 보시라는 겁니다. 검찰 비상계엄 윤석열 대통령 이상민 전 장관 사건 수사 공수처로 이첩. 자, 무슨 말이냐. 끊임없이 지금 현재 우리 우파 보는 시각으로 볼 때는요, 대통령은 통치권한으로서 이런 내란 음모 이런 것이 없다고 봐야 됩니다. 그런데 내란 음모에 있다고 보면서 이런 권리에 대한 다 부정을 하고 있단 말입니다. 부정을 하고 있어요. 그러나 이러한 좌파들은 경쟁하듯이 그 관련자들을 이번에 관련자들을 다 모아서 행안부 장관부터 시작해서 또 군 관계자들까지 모조리 재판에 집어넣는 거예요. 참 이런 것들이 우리는 기도하면서 공의, 하나님의 공의가 살아 있어서 이것이 바로 돼야 되겠더라. 이런 기도를 해야 되겠습니다. 예. 예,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마라나타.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 주여,
주 예수여
아버지 하나님,
어서 오시옵소서.
암울한 시대입니다. 주님, 이 시대를 주님께서
땅의 모든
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공중 권세 잡은 자가 권력과 연합하여 자유 대한민국의 이 뿌리를 흔들고 있습니다. 이승만 대통령의 세운 나라가 박헌영의 그 후예들이 지금도 살아있으며 많은 조직에 몸을 담고 그 뿌리가 너무나도 깊고 너무나도 악랄합니다. 주님 도와주시옵소서. 윤석열 대통령을 도와주시옵소서. 이번에 부정선거에 관한 이야기가 아버지여 이 결과가 공정정대하게 만인 가운데서 바뀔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주님, 또 이번 토요일 날에 또 많은 사람들을 불러 모아 주시고 이로 인하여 아버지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, 이미 국민혁명은 완성되었습니다. 주님, 이 가운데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이 가운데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오, 주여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. 아버지여, 악의 손길은 끊임없이 아버지여 우리의 목덜미를 물르고 하고 우리를 숨조이게 하고 우리를 아버지여 기선천해한 방법으로 우리를 깜짝 놀라게 합니다. 오 주님, 천군 천사가 아버지 동원하여 이러한 악의 구루터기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고 우리를 끝까지 인도하여 주시고 대한민국의 한국교회, 이 한국교회가 선교 한국으로 아버지여 사용할 수 있도록 모든 환경과 여건을 주님께서 주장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오 주여, 아버지여, 많은 또 보수단체와 아버지여 이런 준비하는 것들이 아버지 있습니다. 이번에는 광화문을 더 넓게 쓸 수 있도록 해주시고 이 가운데서 더 많은 사람들이 21일 날에 모여서 이러한 국민의 혁명이 모두 윤석열 대통령에게 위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저희들은 연약합니다. 아버지, 작은 이런 장작이 모여서 큰 불로 이룹니다. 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. 이러한 준비한 모든 것들 도와주시옵소서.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아버지여, 또 법적으로 우리 또 윤석열 대통령에게 아버지여 맞지 않는 법으로 계속 목재오고 있습니다. 하나님의 공의로 심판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의 은혜로 주님의 아버지여 구원의 자리에 이르게 도와주시옵소서. 저들을 아버지여 강하게 섬멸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믿음의 눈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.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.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